지금 아, 뭐 냄새야 이거. 일단 저희 아파트 앞에 그 소방차가 와서 소방관 아저씨들이 저희 아파트로 들어왔거든요. 잘못인데 무슨 일인지 궁금하니 바로 유튜브 하고서 나온 하누입니다. 자, 각 잡고 들어갑니다. 뭐 없는데? 뭐지? 해솔씨가 있네요. 일단은 뭐 보이는 거는 딱히, 응!
없어?
아무것도 없는데
저쪽 가봐.
왜 온 거지?
저 파란 노란색 핑크 있잖아. 우리도
어디 불났어요?
아니, 그건 안 왔는데.
경비 아저씨께서는 불은 안 났다 하시는데 갑자기 소방차가 왔습니다. 불은 안 났다 하시는데 뭐 신고 접수된 게 있긴 했나 봐요. 뭔가 아니면은 뭔가 편찮으신 분들 그렇다기에는 아무것도 안 가지고 가셨는데 저러셨는데. 해솔아! 경비 아저씨가 불 안 났대. 근데 뭔 일일까? 나도 몰라.
뭐?
불은 안 났대요. 뭐야?
아빠랑 같이 올라와.
진짜 왔어요? 뭔 일일까요? 한번 제가 이따가 아마 오실 거거든요.
아빠랑 같이 올라와.
한번 인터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. 뭐 없어요, 진짜. 진짜 뭔 일이지?
아빠 담배 피러 갔어?
아니?
어딨어, 아빠?
마트. 어. 마음대로 해. 아파트 옆쪽은 연기가 안 나. 어. 어, 오셨다. 어, 별건 아니라네요. 별건 아니래. 그냥 약간 작은 사고라고 해야 돼. 그렇게 별거 아니니까 뭐. 일단 영상은 어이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아디오스.